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즘 데일리하게 잘 신고 다니는 겨울 신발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요거 크록스 제품이고요. 요즘 제가 제일 잘 신고 다니는 신발이에요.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chunky한 쉐입의 패딩 슈즈입니다. 저는 이거 보자마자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찾아보니까 리뷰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에서 보여드리기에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사이즈는 230 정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사이즈가 좀 여유있게 나온 것 같긴 한데 230이 제일 작은 사이즈였어서 저보다 발이 작으신 분들은 좀 크다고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앞에 이렇게 스토퍼가 있어서 좀 크다 싶으면 이걸로 조여가지고 신으면 괜찮을 듯 합니다. 겉은 이렇게 방수가 되는 빵빵한 패딩으로 되어 있어서 눈 올 때 신기에도 너무 좋고 안감은 이렇게 기모 안감으로 되어 있어서 신으면 진짜 따뜻하더라고요. 착용감도 굉장히 편하고 무게도 통굽 신발치고 그렇게 무겁다고 느껴지지 않아서 저는 데일리하게 근처 편의점 갈 때도 잘 신고 다니는 신발이에요. 제가 평소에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신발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굽이 좀 네모네모하고 각진 느낌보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쉐입을 선호하는 편이라 이 애벌레 같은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컬러는 한 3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요즘 브라운 컬러의 신발도 다 예뻐 보여가지고 컬러 고민도 좀 했는데 아무래도 제일 휘뚜루마뚜루 신기에는 검정색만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저는 블랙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진짜 편해요. 그리고 밑창 보일 일은 잘 없겠지만 이렇게 크록스 로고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살짝살짝 보일 때 너무 귀여워요. 진짜 일주일에 5번은 신는 것 같은 요즘 제 데일리 신발입니다. 다음은 킨치랑 마이네임이즈 피터 콜라보 제품이고요. 요거는 제일 최근에 올렸던 브이로그에서 살짝 보여드렸던 그 제품이에요. 제가 올해 이 팀버랜드를 진짜 잘 신고 다녔었거든요. 룩북에서도 정말 많이 신었었는데 제가 너무 막 신고 다녔는지 이 밑창이 몇 달도 안 돼서 금방 떨어졌어요. 지금은 본드로 붙인 상태이긴 한데 근데 또 같은 팀버랜드 제품 사기에는 좀 안 땡겨가지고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도 이렇게 찾아보다가 요 킨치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저는 pre-order 기간에 주문해서 한 두세 달은 기다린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요거는 겨울 신발이라기보다는 그냥 한여름 제외하고 쭉 신기 좋은 제품이고 이렇게 뒤에 알록달록하게 큐빅이 박혀있는 게 포인트예요. 굽은 한 5cm 정도 되고 킨치 다른 제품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굽이 이렇게 동그랗고 좀 볼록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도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고 전체적인 마감이나 퀄리티도 진짜 탄탄한 것 같아요.
무게는 이 팀버랜드보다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. 근데 이것도 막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가 240부터 나와서 저는 240 사이즈로 주문을 했는데 확실히 저한테는 좀 많이 여유 있긴 하더라고요. 그래도 이 목이 높게 올라오는 디자인이라서 걸을 때 그렇게 덜그덕거리진 않아가지고 신을 때 크게 불편함은 없었고 좀 크다 싶으면 끈으로 이렇게 조여주면 돼서 아직까지는 편하게 신고 있습니다. 팀버랜드는 여기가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윗부분이 되게 통통하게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귀여운 맛이 있어요. 이런 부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킨치 다른 제품들도 예쁜 게 많아서 이 브랜드 한번 쭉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이거 사고 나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킨치에서 털부츠도 하나 더 구매를 했거든요. 이 제품인데 <laughs> 이것도 진짜 너무너무 귀엽고 신으면 진짜 핫팩이에요. 발 진짜 따뜻해. 핀터레스트 무드의 겨울룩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신발이고요. 치마랑 매치해도 예쁘고 와이드한 바지랑도 잘 어울려서 진짜 겨울 신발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. 이거는 제가 구매할 당시에는 230 사이즈가 품절이라서 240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확실히 크긴 크더라고요. 그래도 옆에 이렇게 찍찍이 디테일이 있어서 이거 좀 짱짱하게 해가지고 신으니까 착화감은 전혀 불편한 거 없었고 안쪽에는 부들부들한 털로 가득 채워져 있어서 신자마자 포근하고 따뜻해지는 아주 한겨울 든든템입니다. 그리고 발 사이즈에 비해 앞코도 되게 큼지막하고 이 털 때문인지 신발이 좀 더 거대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더 귀여워요. 겨울 느낌도 낭낭하고 털도 살짝 얼룩덜룩하게 어두운 색이랑 밝은 색 이렇게 섞여 있어서 때타도 티가 별로 안 나가지고 더 편하게 신기 좋은 것 같아요. 굽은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이것도 별로 안 무겁고 진짜 편합니다. 겨울 털부츠 뭐 살지 아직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. 저는 차분 컷에서는 치마랑 입어줬지만 약간 후리후리한 sweatpants랑 매치해도 진짜 잘 어울려서 좀 다양한 룩의 포인트로 신어주기 좋은 제품입니다. 다음은 패딩슈즈 하나 더 가지고 와봤는데요. 이거는 코이세이오 제품이고 최근에 스브랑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이에요. 사실 이 디자인 말고 그 날개에 있는 디자인을 구매하고 싶었었는데 그거는 진짜 너무 칼 품절돼서 이것도 겨우 구매를 했고요. 근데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더 귀여워서 사길 잘한 것 같아요. 이 슈케이스랑 같이 받았습니다. 겉에 패딩 부분은 살짝 반딱반딱하게 광택이 도는 소재라 포인트도 되고요. 그리고 제가 또 별친자잖아요. 그래서 이 디자인이 신을수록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가 평소에 신는 신발들에 비해 굽이 없는 편이라 좀 아쉽긴 했는데 그만큼 진짜 가볍고 이 안쪽이 되게 푹신푹신한 착화감이라서 그냥 집에서 신는 슬리퍼 신는 느낌이에요.
이 입구 부분은 살짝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신고 벗기에도 되게 편합니다. 안에는 이렇게 폭닥폭닥한 털 안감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신으면 진짜 따뜻하고요. 230 정 사이즈로 주문했는데 사이즈감도 딱 좋아요. resell로라도 구매하실 분들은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날개 디자인은 resell가가 되게 센데 이 디자인은 별로 그렇게 오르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크림 들어가 보면은 이게 발매가가 16만 9천 원인데 지금 resell가가 20만 4천 원이에요. 그래서 이 정도면은 구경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러드 제품인데요. 이렇게 새하얀 털 슬리퍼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제가 작년에 러드랑 나체 콜라보 제품으로 나왔었던 이 제품 진짜 잘 신고 다녔었거든요. 이것도 너무 예쁘죠? 이번에는 콜라보 따로 없이 러드에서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이 나와가지고 가격도 괜찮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. 컬러는 이렇게 세 컬러 있고 사이즈는 230 정 사이즈로 주문했는데 딱 잘 맞아가지고 이것도 정 사이즈 추천드려요. 굽이 거의 없을 줄 알았는데 재보니까 이게 한 4cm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키높이 효과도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고 이 굽이 좀 딱딱하다고 해야 되나? 되게 단단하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발을 넣었을 때는 살짝 어색할 수 있는데 신다 보면은 진짜 편해서 맨날 신게 돼요. 이것도 안감이 다 털로 되어 있어가지고 포근하게 착용이 되고요. 슬리퍼라서 진짜 휘뚜루마뚜루 신고 다니기 좋아요. 그냥 신어도 예쁜데 이런 레그 워머랑 같이 신어주면 더 귀엽고 소녀소녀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확실히 겨울에는 이런 털 슬리퍼가 복슬복슬해가지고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요즘 잘 신고 다니는 신발들 5가지 보여드렸는데요. 디자인도 다 귀엽고 신었을 때 그렇게 무겁거나 발에 무리가 가는 제품들 없이 착화감도 다 편하니까 취향에 맞는 제품도 이렇게 골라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